자, 요 같은 길이를 한번 보자고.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x좌표를 보면 얘가 사고 얘가 육이겠지. 똑같으니까 전부 이가. 그러면 요 가운데는, 요 가운데 점은 오일 거 아니야. 그럼 요 꼭점이 나와 있지 이미. 자, y는 a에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사로 이미 나와 있어. 그지? A 값만 구하면 되잖아. 근데 여기 P점이라든가 Q점, 자, 여기 P점, Q점, P가 뭐야? 사, 이, Q는 육, 이지. 두 점 중에 아무 점이나 대입하면 되거든. 자, 이는 A에 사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사죠. 그러면 이는 A 플러스 사, A는 뭐야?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럼 여기식에 대입하면 전부 나오지. A, B, C 값.